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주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보혈의 은혜로 영원한 새 생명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삶은 날마다 연약해지고 부족한 것 투성이지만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오니 오늘도 이 시간에 주의 성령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이제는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풍성하게 나누는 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우리 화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반갑습니다. 매번 한국에 오지만 올 때마다 새롭고 또 제가 한국에 와서 느끼는 것은 저는 점점 한국 사람이 아니라 <laughs> 이제 캄보디아 사람이 돼가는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캄보디아가 지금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한국도 날씨가 많이 더워서 힘들다 하시는데 지금 캄보디아는 이제 우기로 접어들어서 비가 오고 그 비로 이제 농사를 짓고 해야 되는데 비가 오지 않고 그 오지 않는 비로 인해서 날씨가 많이 뜨겁고 평균 낮 기온 온도가 40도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체감 온도는 더하죠. 그래서 가만히 서 있기도 힘들고 만나는 선교사님마다 자기가 살아온 횟수를 연수를 얘기하면서 10년 동안 살았는데 가장 더운 해다. 저 같은 경우는 10년을 살았다, 15년을 살았다, 20년을 살았다 하면서 선교사님들의 연수를 말하면서 가장 더운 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화평교를 생각하면 사도 바울이 쓴 빌립보서 1장의 마음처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그 이유는 10년 동안 캄보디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제가 사역할 수 있도록 재정과 또 기도로 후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선교지에 있으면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선교지에 있으면 많이 힘들다, 어렵다, 어떻게 사냐라고 얘기하시면서 이야기하시지만 그것은 사실이고요. 근데 선교지에 있으면서 좋은 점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한국에 있다고 체험 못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 그 상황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기회가 많이 생깁니다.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3시 예배 찬양 예배 때 아니면 혹시 11시 예배 때 이렇게 찬양을 이렇게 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찬양을 부르시긴 하시지만 그 찬양의 고백과 또 낱말의 뜻을 기억하면서 부르시는 분이 몇 분이나 되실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캄보디아에 있으면 그 낱말 하나하나가 가슴에 와닿고 그 구절구절이 가슴에 와닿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예배를 드릴 때 한국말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캄보디아 말로 예배를 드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캄보디아 말이 이렇게 제가 표현을 옛날에 했었는데 다 잊어버리시겠지만 라면을 이렇게 부셔가지고요, 이렇게 던져놓으면 그게 캄보디아 말처럼 보이는 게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제가 캄보디아 말을 잘 하면서도 불구하고 또 설교를 하면서도 불구하고 또 찬양을 부르면서 그 뜻을 이해하면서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말로 찬양하고 부르는 그 의미와 감정의 차이가 기복이 큽니다. 저번에 해지 청년이 캄보디아 단기를 위해서 6개월 섬기고 갔습니다. 가면서 6개월 동안 섬기면서 느낀 점을 써보라고 했을 때 그 많은 내용 중에 한 가지가 한국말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한국말을 하지 못하고 한국말로 예배드리지 못하는 그 마음의 한 빈 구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그런데 아무 말도 못 듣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혜지가 6개월 동안 캄보디아 말로 예배를 드렸다면 그만큼 더 간절했을 것이죠. 캄보디아에서 제가 설교를 한다고 해서 그 캄보디아의 모든 성도가 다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저도 나름대로 준비를 해서 설교를 하지만 제가 준비한 언어와 제가 말하는 이 언어가 그 사람들의 깊은 감정까지 타치를 하지 못합니다. 또 제가 쓰는 단어와 그들이 쓰는 단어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예수님을 계속해서 믿어왔던 분들도 아니고, 그분들은 예수님을 뭐 오랫동안 믿었던 사람들도 아니고, 이제 막 믿고 이제 막 성경을 보면서 이제 막 성경을 듣는 그런 성도들이고 청년들이고 학생들이기 때문에 제가 쓰는 표현에 대해서 이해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설교를 하면 그 성도들의 표정 표정 하나를 제가 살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이분들이 이해를 하지 못할 때 딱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고개를 갸우뚱거립니다. 이 갸우뚱거릴 때 이 표현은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그때부터 그 표현을 이해할 수 있도록 예를 들고 설명이 들어가고, 그래서 이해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봐서 이해했다고 하면 넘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설교 시간이 길어지고 보통 뭐 한 40분, 50분씩 이렇게 길어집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서 느끼는 그 감정들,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느끼는 그 은혜들이 있기 때문에 선교지가 좋은 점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선교지에 있으면 또 좋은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교지에 있다 보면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에 대한 감정과 고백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국에 있으면 모든 것이 풍성하고 내 삶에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도 그 풍족함 속에서의 어려움이지 정말 없는 것에서의 어려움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역하고 있는 지역이 캄보디아에서 프놈펜 도시 안에 있지만 그 도시 안에서도 잘 사는 사람이 있고 못 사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처음에 있었던 동네는 못 사는 사람이 있긴 했지만 대부분 잘 사는 사람들이 주변에 이렇게 살고 있었고, 그 안에서 작은 어떤 동네에 못 사는 학생들과 또 청년들이 같이 나와서 예배를 드렸는데, 지금은 아예 지역이 옮겨지면서 대부분 못 사는 지역, 그 안에서 200m만 더 안으로 들어가면 철도길을 따라서 살아가는 하류층도 아니고 정말 이렇게 집만 짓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 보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많이 받았구나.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 간식을 주거나 성도들의 교제를 한다고 간식을 내놓으면 우리는 보통 먹고 남은 거에 대해서 하나가 남으면 눈치를 보면서 가져가는 작전을 피우는데 거기는 그런 눈치 작전이 없습니다. 하나가 남기가 무섭게 서로 챙겨가기 위해서 손이 뻗어나갑니다. 그걸 볼 때마다 아내와 제가 어쩜 저렇게 얼굴에 철판을 깔고 저렇게 가져갈 수 있을까? 저거 하나 남은 거는 자기네들이 다 먹고 남은 것 중에 하나인데 그 먹은 사람조차도 그것을 가져가려고 애를 쓸까? 제가 오기 전에 전교인 야유회를 갔습니다. 전교인을 하면 뭐 아이들을 빼고 갔습니다. 아이들이 물놀이를 가면 위험하고 그 아이들이 다 가면 뭐 100여 명이 넘는 아이들이 다 가야 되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교회에 잘 나오는 성도님들, 그리고 제가 토요일마다 나가서 심방하고 전도할 때 얼굴을 보고 교회에 나오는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만 데리고 해서 한 30명 정도 같이 갔습니다. 그곳에 가서 물놀이를 하는데 분명히 조건을 걸었습니다. 이 나라는 오라 하면 다 오기 때문에 한 부모의 한 자녀. 예. 그런데 한 부모의 한 자녀라고 조건을 분명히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자녀 이상 <laughs> 다 데리고 오는 모습을 그렇다고 선교사가 안 된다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하여튼 다 데리고 야유회를 갔습니다. 그곳에 가서도 저희가 준비한 식사가 넉넉하고 풍성하고 물이 풍성함에도 불구하고 돌아올 때는 남는 게 없었습니다. 제가 물 하나 마시고 싶었어도 그 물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그렇게 부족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조차도 그조차 보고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동안 제가 깊은 고민에 빠지고 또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선교사의 정체성에 또 문제가 있더라고요. 내가 왜 이곳에 와 있는가? 내가 누구인가? 내가 선교사인가? 내가 그냥 밥을 퍼주는 사람인가? 간식을 나눠주는 사람인가? 왜냐하면 그런 삶 속에서 그들의 성장이 보이고 그들의 믿음 생활이 보이고 그들의 교회가 부흥되어지는 모습을 보면 좋은데 1년, 2년, 10년을 해도 그들은 그 자리에 맴돌고 있는 모습을 볼 때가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라면을 나눠주고 그들에게 빵을 나눠주고 아프면 교회에 오고 아프지 않으면 교회를 나오지 않고 아프면 교회에 와서 약을 받아가기 때문에 아프면 교회를 꼭 나옵니다.
그러면서 점점 지쳐가는 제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바닥을 치는 상태까지 되었을 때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왜 이러한 마음을 주십니까? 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얼마나 저들이 힘들면 교회에 와서 빵 하나를 받아가려고 나오고, 얼마나 저들이 힘들면 교회에 와서 약을 하나 받아가려고 나오겠느냐. 그 마음을 주시고 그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게 되면서 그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게 되고 그들을 더 불쌍히 여기면서 그들이 오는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저의 힘든 마음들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같이 살고 있는 지금 청년들에게도 제가 더 못 먹어도 더 하나 더 사주게 되고, 또 축구를 하면서도 축구를 할 때에 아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정작 교회 나오라면 교회 나오지 않아서 제가 특단의 조치를 취한 건 교회 나오지 않으면 축구를 못하게 했더니 아이들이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마음이 들면서 이들이 얼마나 놀거리가 없으면 축구 하나 하자고 공 하나 던져줬더니 20명, 30명이 모였을까라는 마음에 이제는 그런 거 없이 축구도 교회를 나오도 일단은 많이 나와서 축구를 하게 하는데, 저희가 지역을 옮기면서 지금 축구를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서 선교지에 있어서 좋은 점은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사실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제가 많이 단축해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로마서 1장 1절을 읽으면서 계속해서 제가 읽으면서 느끼는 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정함을 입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정체성에 빠져서 혼란스러울 때, 내가 정체성에 빠져서 힘들 때에 나는 누구인가라고 했을 때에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내가 왜 선교지에 갔을까? 내가 왜 이 땅에 살아가고 있을까? 왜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을까라고 했을 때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선택하여 주셨구나. 그런데 그 부르심은 단지 목사에게만 한정적으로 붙들어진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처럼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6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모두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선교지에 있으면 이 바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좋은 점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선교지에 있으면 바라보는 것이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고 날마다 바라보는 그 향하는 곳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역이기 때문에 선교지에서 좋은 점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사울이 왜 사도 바울이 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사울이 사도 바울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람이 한 번에 체인지가 되어진 것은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만나 주셨기 때문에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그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7절에 복음의 능력은 죄인을 의인되게 하고 믿음에 이르게 하기에 우리의 삶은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캄보디아에 제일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나눠주는 빵도 아니고 제가 나눠주는 라면도 아니고 그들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복음인 것입니다. 5절에 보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으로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 묵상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무엇일까? 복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에 대한 정의는 분명하게 알고 있죠. 하지만 이 복음을 전하는 대상이 누군가에 따라서 이 복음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한번 내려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캄보디아 사람들은 복음 때문에 고난받는 것보다 현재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그 고난이 그들에게 더 힘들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무리 이론적인 복음을 전해도 그들에게 복음은 유토피아 같은 그런 이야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을 한번 보십시오. 한번 와서 보시면 놀랄 정도로 어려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토요일마다 이렇게 전도를 나가는데 같이 살고 있는 청년들과 전도를 나갈 때 그 청년들이 캄보디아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캄보디아 사람이 캄보디아 사람을 보고 놀랄 정도로 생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는 전도를 나갈 때 어떤 알코올 중독자 그 아주머니가 빨래를 하고 있더라고요. 빨래를 하고 있는데 그 빨래물이 그냥 거짓말 보태지 않고 흙탕물입니다. 흙탕물. 흙탕물에 그냥 빨래를 계속 빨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그 빨지 않은 또 옷을 흙탕물에다 빨아대고, 제가 물었습니다. 왜 물을 바꾸지 않느냐? 그랬더니 물이 없다는 거예요. 우기가 돼서 물이 와서 그 비를 받아가지고 그 물로 빨래를 해야 되는데 그 항아리에 비가 올 때 담아놓은 항아리를 봤더니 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흙탕물로 계속 그것을 빨고 짜고 다른 것도 하고, 그러니까 물이 흙탕물이 될 때까지 빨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캄보디아 사람들도 놀래더라고요. 또 다른 성도의 집에 갔습니다. 그 성도의 집에 갔더니 아이가 누워있는 거예요. 그 왜 누워있냐 했더니 개에게 물렸는데 개가 입술을 물었다는 거예요. 입술을. 입술을 물었는데 5방울을 꼬매고도 약을 제대로 먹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부어있더라고요. 주사를 맞았냐니까 집주인이 돈을 줘서 맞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삶의 모습을 보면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복음이기는 한데 어떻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지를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꿈도 없고 희망도 없고 소망이 없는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빵이 아니라 복음이라는 사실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겠습니까? 어떻게 그들에게 예수님이 자신들을 사랑해서 이 땅에 오셨고 자신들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셨는지 그들에게 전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 믿는 사람들조차도 우리가 받는, 우리의 삶 속에서 받는 고통이 복음 때문에 고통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별개입니다. 미국에 갔을 때 미국의 LA에 그 한인타운이 있습니다. 저는 가보지는 못했는데 들은 얘기로는 그 LA 한인타운에 가면 그 거리가 60년대, 70년대 그 이민 오셨을 때 그 오신 분들의 그 정서가 담긴 팻말과 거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들은 그때 정서가 멈춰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우리의 믿음의 생활의 정서는 어디에 멈춰져 있습니까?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가고 우리가 그들에게 전해야 되는 복음의 정서가 그들과 같지 않은 상태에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바라보는 저의 모습, 그들이 바라보는 선교사의 모습, 그들이 바라보는 어떤 사람들의 모습은 그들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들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들에게 다가갈 수가 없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쓴 서신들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서신들에서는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는 모습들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려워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어려워서, 아니면 교회 생활 때문에 어려워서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고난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고난 때문에 내가 어떤 어려움을 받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믿음으로 서가야 되는가를 우리는 서신서를 통해서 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고난은 고난이 아니라 소망의 길이고 그 고난은 영광의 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한 고난은 저와 여러분의 영광의 길인 줄 믿습니다. 이 영광의 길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전하기 위해서 저는 오늘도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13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나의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이 말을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7절 말씀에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8절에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신 것은 여러분의 사랑하여서 택하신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택하심을 받은 모습 속에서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택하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영광의 길을 캄보디아 성도들과 함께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캄보디아 사람들이 정말로 그들을 바라보고 인생을 바라보고 삶을 바라볼 때 희망이 없습니다. 희망이 없는 그들에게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마음속에 싹이 터서 정말 세상에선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고 그들이 하늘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그들이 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함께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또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살아간다 하지만 날마다 실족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가지 소망을 가지는 것은 날마다 승리하시는 그 승리의 주님, 승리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또 이 땅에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가기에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랑, 이 사랑을 우리만 받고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하나님의 복음을 모르는 자들을 위하여 함께 나누며 그들에게 향하여 달려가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